아무리 잘 닫아놨다 하더라도 이 복압의 기능이 수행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이 수술 이후에 뭐 5년 뒤, 10년 뒤 복압의 기능이 떨어져서 노인이 될 때까지 등에 있는 통증으로 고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넓히고요. 발목 쪽은 발목은 서로 붙입니다. 우선 동작을 한번 익혀보실게요. 무릎을 벌렸다가 다시 모으는 동작을 반복을 하십니다. 동작은 쉽죠? 자, 근데 여기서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호흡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호흡을 내뱉었을 때 복부는 수축하게 되어 있습니다. 복압이 생긴다고요. 호흡을 들이마셔야 내뱉을 수 있는 양도 많아지겠죠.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뱉는 동작을 반복을 하면서 다시 내려가는 그런 호흡, 복식 호흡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자, 이런 동작들을 반복을 하시면서 내 손을 서혜부 쪽에 대는 겁니다. 자, groin이라고 하는 서혜부, 쉽게 얘기해서 사타구니 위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V자 형태로 갈라지는 이 부위에 내 손가락을 올려놓고 이 부분에 힘을 주시는 겁니다. 자, 그냥 어떻게 주냐면 힘을 주는 방향이 밑으로, posterior 방향, 그리고 양 옆으로 레터럴 방향 쪽으로 힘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동작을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은 자, 무릎은 벌어지고 닫고 어깨가 으쓱되지 않도록 최대한 밑으로 depression 시켜놓고 견갑골이 움직이지 않도록 바닥에 완다면 의자를 빼는 겁니다. 자, 의자를 빼고 그냥 다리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 동작을 하시면 돼요. 호흡은 계속적으로 들이마시고 내뱉는 동작을 하면서 서혜부 쪽에 힘을 계속 주고 반복을 하시면 되는데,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 올렸을 때 이 상태에서 서혜부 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내 손바닥, 손가락으로 느끼시면 됩니다. 서혜부가 수축을 할 수 있을 때는 서혜부가 근육이 살짝 올라오는